예, 자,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자, 오늘은, 음, 사월 십일일, 그죠? 어, 제가 이제 그, <clears throat> 지난 한 주 마치고, 그죠? 보통 이제 금요일 날 올려드리는데, 아, 이제 뭐 주식시장이, 그죠? 어, 마치고 나면은, 금요일 정도 되면은, 음, 기분이 좋으신 분들도 있고, 그죠? 어, 또, 미련이 남는 분들도 계시고, 뭐, 다양한데, 이제 주말이 되면은 또 내일이 시작의 날이니까, 제가 금요일보다는 오늘 올려드리는 게 어떻게 보면은 내일 시작하는, 그죠? 주식 투자를 하는 데 있어서 그 자세가 좀 더 새롭지 않겠나, 이렇게 생각을 하고 올려드립니다. 어, 사실 이제 우리가 이제 주식 투자를 하는 가장 근본적인 목적이 뭡니까? 그 목적은 단 하나 아닙니까? 돈을 버는 거죠. <laughs> 그렇지 않습니까? 그죠? 돈 벌기 위해서 주식을 하는 거지, 뭐 공부하기 위해서, 배우기 위해서, 뭐 기업의 가치를 뭐 따지기 위해서, 뭐 그는 쓸데없는, 그죠? 쓰잘데없는 소리는 허황된 얘기고, 그죠? 그럼 이 돈을 벌려고 하면 어떻게 해야 되느냐, 그죠? 이 돈을 벌기 위해서는 주식시장에는 상당한 기법이 있거든요. 많은 기법이, 그죠? 그 보조지표만 해도 막 수십 개가 되고 수백 개가 되고, 그죠? 그 비법이라고 하, 얘기하는 부분들도 너무나 많습니다. 예. 그런데 제가 늘, 에, 강조를 드리지만은 사실 이거 뭐 주, 주식시장을, 에, 도박에 비유하기는, 에, 좀 너무, 어, 속돼 보인다라고 생각할지는 모르겠지만 저는 뭐 똑같다고 봅니다. 주식이나 뭐, 그죠? 하우스방에서 치는 뭐, 어? 뭐 화투나, 그죠? 뭐 또 뭡니까? 비트코인이나, 그죠? 포카나. 그러면 그 화투를 치는 그 하우스방에서도 여러분들 뭐 흔히 이 가족들끼리 뭐 전백 치고, 그죠? 또 장난으로 점심도 치, 점 십 원도 치고 이러지만은 경로당에서는 점 십 원 많이 친다 하더라고. 저희 어머님이 코로나 오기 전에 경로당에서 맨날 점십 치는데 하여튼 뭐 거기서도 뭐 아주 승률이 높고 막 제일 잘한대요. 역시 저, 저도 제가 그는 피를 받았나 이런 생각도 합니다. 예. 경로당에서 그 뭡니까 점십 쳐가지고 뭐 일 등 할 정도면은 대단한 거 아닙니까? <laughs> 근데 <clears throat> 에, 그 보통 이제 이런 데서 그죠 치는 거는 뭡니까? 점백도 아니죠. 아마 제일 작은 게 아마 점천, 그죠? 점, 점에 또 만 원, 십만 원, 점에 한 백만 원까지도 아마 있, 있지 않나 저는 이래 보거든요. 그 여러분들 그 타짜 보면은, 그죠?
타짜의 고니가, 그죠? 평경장 자기 선생님한테 그 기술을 배우기 위해서 어떻게 합니까? 가방 못지도 하고, 그죠? 따라다니면서 수발을 다 들고, 그래서 보통 한 삼, 사 년 만에 그 기술을 배우는데, 그죠? 그 화토도 그 이게 뭡니까? 이게 이 손기술인데, 이 손, 손기술에서 이 보여줘야 되기 때문에 이 손이 어떻게 돼야 되느냐면은 손 모양이 일반 사람들하고 손 모양이 다르단 말이에요. 왜? 이 손 안에서, 이 손 안에서 모든 기술이 다 이렇게, 그죠? 속임수의 기술이 만들어지기 때문에 여러분들 그 타짜가 되신 분들 손 한번 보십시오. 손이 이 일반 사람보다 손이 되게 두껍다고. 그래야 이 안에서, 이 손, 아, 손바닥 안에서 이루어지는 어떤 내막, 속임수가 이루어질 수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일부러 손을 두께를 키우기 위해서 소나무에 막 치고 막 이런단 말이에요. 지금 우리 그 유튜브 같은 거 보면은 실질적인, 음, 그 타짜, 그 뭐 블랙조이 그 있지 않습니까? 그죠? 그분이 그 사람이 얘기하는 거 보면 지금은 이제 그 사람이 이제 뭐, 음, 도박하지 말라는 식으로 이제 그 기술 같은 거 이제 그 유튜브에 많이 나와 있는데 보면 이 화토가 지금 보면은 사십여덟 장이란 말이에요. 우리는 뭐 거기다 다른 거 집어넣어가 재밌게 하지만은 실질적으로 돈을 버는 사람들은 그런 거 집어넣지 않는다고. 딱 마흔여덟 장. 우리는 거기에다가 행운의 피 같은 거 막 넣잖아. 그죠? 그거 막 가져가면 또 하나씩 또 피 하나 더 받고 이러는데, 에, 화토가 사, 마흔여덟 장인데 그 마흔여덟 장에서 나올 수 있는 기술이 경우의 수가 한 사백 가지 정도 된답니다. 사백 가지. 그 안에서의 손기술이. 음. 그 사백 가지 중에서 다 쓰느냐? 실질적으로 쓰는 거는 한 스무 개 정도밖에 안 쓴다. 그죠? 이런 얘기를 하더라고 보니까. 주식시장 그럼 경우의 수를 한번 보자 이거죠. 종목이 이천 개가 넘습니다. 그죠? 저와 관련돼 있는 이 이평선이나, 그죠? 이 경우의 수들, 그죠? 화토는 그 하나만 가지고 손기술이 그렇게 이루어진다면 얘는 더 많은 경우의 수를 형성할 수 있는 조건들이 많단 말이에요. 특히 또 외부적인 호재, 악재, 그죠? 이제 살아있는 생물이니까 민감하게 움직일 수 있는 그런 어떤 경우의 수까지를 다 포함하면은 이거는 뭐 조단위가 넘겠죠. 그렇게 만들어지면. 그럼 여러분들이 그 기법을 다, 그 비법을 다 할 수가 있습니까? 못하겠지요. 제가 그래서 항상 뭐라고 했어요? 기법이나 비법 이런 거는 뭐예요? 그 기법이라는 거는 너무 많이 아는 것보다, 그죠? 현재 쓰이는 그것을 제가 주식은 패션이라고 말씀드렸기 때문에 계속 바뀌어가는, 되겠습니까? 그 기법을 빨리빨리 익혀야 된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이미 올드한 그런 패션은 안 쓴다 이거죠. 왜? 선수들이. 그 선수들의 목적은 뭐예요?
선수들이 최대 목적은 주가를 어떻게 해서 띄워서, 그죠? 그 주가를 많이 띄워난 그 높은 가격에 있는 그 주가를 눈먼 개미들이 많이 사줄 때, 그죠? 그 성공하는 거지. 그리고 더 해먹고 싶으면 어떻습니까? 또 그 재료를 울거내 가지고, 그죠? 이 차 파동, 삼 차 파동 막 이렇게 만들지 않습니까? 그죠? 그럼 여러분들이 지금 쫓아다니는 이 비법을 배우기 위해서 쫓아다니는 와, 유튜브 듣고 이 사람 얘기 듣고 저 사람 얘기 듣고, 그죠? 뭐 물론 뭐 그런, 그런 것들이 나쁘다라는 것은 아니지만 유튜브에도 얼굴을 드러내놨고, 그죠? 말하는 사람이 있고 얼굴을 드러내지 않고 말하는 사람이 있고 다 다양합니다. 그래서 얼굴을 드러내지 않은 사람들은 보면은 뭐 수십 종목을 얘기하면 지금 현재, 그죠? 테마 움직이는 거 많습니다. 그 테마 저도 다 불러줄 수 있습니다. 그 다 불러주고 거기서 테마가 강하기 때문에 안 갈 수가 있겠습니까? 자, 제가 지난주 뭘 말씀드렸죠? 내일도 마찬가지입니다. 제가 이데일리 티비에서 아침 이제 사월 개편됐죠. 그죠? 일곱 시 십오 분부터 이십이 분, 칠 분 동안 이번 주에 갈 종목들을 얘기를 하는데, 지난주에는 그 영상 연결이 잘 안 돼가지고 전화 연결만 해서 이제 이, 내일부터는 영상도 아마 연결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제가 지, 그 뭡니까? 전화 연결을 통해서 지난주 일주일이죠. 보라고 했던 딱 두 종목 몇 프로 갔는지 아십니까? 제가 두 종목 말씀드렸죠. 그럼 이제 지금 그건 유튜브에도 있고, 그죠? 방송에도 다 증거가 되어 있으니까. 제가 첫 번째 드렸던 게 자이언트 스텝이거든요. 이날이 사월 오일인데, 그죠? 이 사월 오일 월요일 날 뭐 시가 공략 아니라 뭐 사만 원대 아무데나 했어도 지난주 금요일 날 오만 팔천 원까지 갔으니까 사만 원에서 오만 팔천 원 주당 얼마입니까? 삼십 퍼센트 넘지요. 그죠? 아무데나 사도 이 월요일 날 아무데나 사도 아무데나 팔아도 그렇죠. 그리고 또 한 종목이 뭐였냐면은 수산중공업. 수산중공업 제가 월요일, 이날 월요일 날 드렸거든요. 이날 저점이 얼마냐면 오천삼백 원인데 오천삼백 원에서 그날 오천칠백 원까지 갔는데 아무데나 사도 칠천구백사십 원까지 갔지. 근데 통상 보면 어떻게 하느냐. 그죠? 지금 이렇게 테마가 돼 있는 거. 예를 들어서 지금 지난주 보면은 어, 그 윤석열 관련한 대선 테마들. 그죠? 뭐 쭉 다 불러줍니다. 뭐 애니, 정물, 덕성, 뭐 뭡니까? 화성, 밸브, 건강수 다 불러주면 다 올라가죠. 근데 그걸 어떻게 다 사겠냐 이거죠. 또는 뭡니까? 그 뭐 두나무 관련해서, 그죠? 어, 보면은 어, 창투주도 또 또 뭐 그죠? 에이티너 뭐 티에스 뭐 좀 다 갑니다. 근데 지금 어떻게 돼 있냐 이거죠. 지금 제가 말씀드렸던 그런 식으로 찬찬히 이렇게 올라가 있느냐 이거죠.
아니다는 거죠. 올라갔다 내려갔다 잘못 사게 되면은, 그죠? 결국 제가 드리고 싶은 얘기는 뭐냐면은 주식시장에서 주식을 잘하려면은 매수 매도를 잘해야 된다는 겁니다. 매수 매도. 그러면 그 매수 매도의 자리가 어떻느냐? 다 다르다는 겁니다. 아시겠습니까? 그러니까 이 수급 종목은 그 매수 매도의 자리를 여러분들이 공부를 해야 된다는 거죠. 그럼 어 대표님이 주식은 학문이 아니라고 했잖아요. 음, 그 공부가 아니라 실전에서. 실전에서 트레이딩을 통해서 일봉의 위치가 이럴 때는 일분봉의 위치에서 어디에 매수를 해야 되고, 테마가 이렇게 강하고 시장을 전체적으로 주도할 때는 일분봉의 윗방향에서 정배열에서 몇 프로에서 공략을 해야 되고, 이게 다 다르다는 겁니다. 아시겠습니까? 여러분들은 지금까지 뭐냐면은 매수가 얼마, 매도가 얼마, 손절가 얼마 이것밖에 기억을 안 하는 거예요. 무조건 손절하려고 하고, 그죠? 제가 그랬잖아요. 손절할 종목을 왜 사느냐? 저 손절 없습니다. 음. 왜 회원님들이 열광하는가? 그죠? 전부 다 수익이 나니까요. 혼자서, 그죠? 뭐 유튜브에서 자기가 얼마를 벌었다, 뭐 했다, 그거랑 많은 분들을 모시고 전부 다 살 수 있고, 왜 회원, 회원님들이 서로 팀워크가 좋느냐? 제가 예를 들어서 누구는 살 수 있고, 그죠? 샀다 하더라도 누구는 팔 수 있고 누구는 못 팔고 이러면은 아마 그 회원님들, 유료 회원님들끼리 서로 치고받고 난리가 날 겁니다. 예. 근데 상당히 우호적이고 사이가 좋은 건 뭐냐? 내가 돈이 없어 못 사지. 아무데나 살 수 있고 아무데나 팔 수 있는, 그만큼 유동성이 풍부하고 뭡니까? 돈이 많이 들어오고 시장에 강한 테마고 이런 것들을 드리기 때문에 어디에 사나 수익이라는 거죠. 뭐 지난 항상 보면은 제가 지난주 금요일 날도 나우 아이비 상한가 들어갔죠. 그죠? 상한가 딱, 그죠? 만들어 드리고 대박이잖아요. 아무데나 살 수 있잖아요. 지금 보면 이것만 상한가를 갔다는 게 아닙니다. 거래량 오백만 주. 그래서 물론 이제 여러분들이 제가 유튜브에서 주는 종목들도 굉장히 신뢰도가 높거든요. 음. 제가 뭐 말하면 뭐 물량 확보하세요 하면 기본 삼십 퍼센트 상한가. 지난주에도 그죠? 현대바이오도 나왔지요. 그죠? 에이텍도 <laughs> 보시면 삼만 팔천에서 뭐 거의 그죠? 오만 원 가까이 나왔지요. 음. 그래서 이 유튜브를 보시는 분들은 참 보는데, 제가 이게 이천십칠 년도부터 찍었는데 구독자가 지금 아직 팔천 명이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다른 데 내가 이렇게 딱 이렇게 보면은 거기는 종목을 수십 개 줘. 지금 현재 움직이고 있는 테마들을 다 얘기해. 예. 저는 뭐예요? 꼭 집어 하나 주잖아. 그렇지 않습니까? 그죠? 다 하는데 거기서 열 개 줘갖고 열 개, 스무 개 줘갖고 한두 개 움직이면 대단한 걸로 생각하고, 저는 꼭 집어서 하나씩 주는 거 전부 대박인데도 그걸 모르는 거예요.
그게 좀 안타깝다. 그죠? 음, 물론 이제 내일도 제가 이데일리 티비에서 다음 주에 움직일 수 있는 딱 두 종목 또 드릴 겁니다. 음, 드리는데 한번 또 관찰해 보시고, 그죠? 그리고 또 제가 이제 그 무료 카톡방, 그죠? 음, 거기 들어, 그 무료 카톡방에도 견디지 못하고, 그죠? 종목 한, 한두 번 안 주면 막 튕겨 나가거든요. 삼십억을 벌 수 있는 자세가 안 돼 있지. 지금 제가 어젠가 기사 보니까 이십 대 친구가, 그죠? 이 코로나 와서 일억 가지고 삼십억 벌었더라고. 일 년 만에. 뭐 비트코인도 하고 주식도 하고. 물론 젊어서 성공하는 거 뭐 나쁘진 않지만 젊어서 성공을 했을 때는 여러분도 마찬가지입니다. 주식시장에서 돈을 많이 벌었다. 그죠? 이렇게 자기 어떤 성공 사례들 이랬을 때는 이 주, 이 돈이라는 거는 저는 여러분 전부 다 삼십오 퍼센트라고 보거든요. 돈은 다 벌 수 있어요. 근데 그 뒤에 그 돈을 어떻게 끝까지 내가 가져갈 수 있는가, 이게 굉장히 중요하다고. 그럼 그건 어떻게 해야 되느냐. 돈은 다 벌 수 있어. 내 방송 들으면 삼십억 다 벌 수 있어요. 다 벌 수 있는데 그것을 지키느냐 지키지 못하느냐의 차이가 있다고. 음. 그럼 지키려면 어떻게 해야 되느냐. 제가 항상 강조하죠. 이 주식시장은 제로섬 게임이다. 그죠? 내가 돈을 땄다면 똑같아요. 어디나. 그죠? 누군가는 돈을 잃었다. 그죠? 그러면 그 잃은 사람이 어떤 자금으로 했겠냐 이거죠. 정말 열심히 노력해가지고 피땀 흘려가지고 벌어가지고 주식시장에서 내가 여기서 조금만 벌어가지고, 그죠? 뭐 하는데 보태기에서 주식을 했는데 다 깨졌다. 그 얼마나 가슴 아픈 돈입니까? 그래요, 안 그래요? 그것을 내가 최저점에 사가지고 최고점에 팔아가지고 환호성을 지를 게 아니라, 그럴 때는 그럼 내가 벌었는데 그 사람한테 갖다 줘야 되느냐? 그게 아니지. 어떻게 하느냐? 그 누군가가 잃은 그 사람의 돈을 내가 땄다면은 내 주위를 한번 봐라. 그죠? 힘든 사람이 있다. 그걸로 대리 보상을 해주라는 거죠. 예. 힘든 사람, 많으니 큰 사람. 아시겠습니까? 어려운 이유. 왜 최부자가 사백 년 동안 지금 이 그, 어, 삼 대가, 어, 이루지 못하는 그걸 사백 년 넘게 이렇게 부자로 계속, 어, 이어져 오느냐. 그것은 단 하나. 그죠? 이웃이 배가 고프고 내 가까운 친척이나, 어? 가족이 배가 고픈데, 형제가 배가 고픈데 내 혼자서, 음, 배부르고 떵떵하면 뭐하냐 이거죠. 제가 나온 배는 많이 먹어서 나온 배가 <laughs> 아닙니다. 맨날 이렇게 앉아 있어서 <laughs> 욕심, 욕심에서 나온 배가 아닙니다. 예. 그게 무슨 의미가 있냐 이거죠.
그래서 주식시장에서 지금 젊은 친구들 돈 많이 벌거든요. 왜냐하면은 이 빠르단 말이에요. 예. 빠르기 때문에 또 제 방송 들어서도 돈을 많이 버는 사람들이 있어. 예. 그런 분은 어떻게 해야 되느냐? 내가 그 돈을, 그 수익 난 것을 끝까지 나는 지키고 싶다. 유지하고 싶다. 그러면 어떻게 하라고 했어요? 베풀어라. 누군가에게. 그죠? 그랬을 때 내, 내가 삼십억은, 제가, 난 장담해요. 내 방송 들으면 삼십억 반드시 법니다. 단 내가 시키는 대로. 어, 자기 쪼대라면 안 돼. 딱 내가 시키는 대로 하면 삼십억은 벌어. 그리고 그 삼십억은 이미 벌기 때문에 그 다음 그 삼십억을 유지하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되느냐. 방금 제가 말씀드렸던 이 부분을 반드시 명심하시고 되겠습니다. 인생 깁니다. 짧지 않습니다. 앞으로는 뭐 백 세를 살지 이백 세를 살지 그건 아무도 모릅니다. 예. 이 고통이라는 것, 그죠? 고통은 언제 주는지 아십니까? 여러분은 잘 되면 잘 될수록 더 고개를 팍 숙여야 돼. 아시겠습니까? 이 불행이라는 거는 내가 불행할 때 절대 불행이 오지 않습니다. 왜? 내가 지금 불행한데 그 불행을 갖다 줘봐야 내가 그 불행을 느낍니까? 절대 불행을 주지 않습니다. 그 불행을 줄 때는 내가 가장 행복한 순간에 내가 막 너무 힘들어가지고, 그죠? 막 삼십억을 벌었어. 막 하늘에 뭐도 뭐 보이지도 않아. 아무것도 눈에 뵈는 것도 없어. 막 그래서 삼십억 벌어갖고 막 칠락팔락 쓰고 막, 그죠? 그럴 때 불행이 딱 찾아온다는 거죠. 그러나 내가 삼십억을 벌어서 조용히 입 다물고, 그죠? 주위에 어려운 사람들을 찾아다니는 거야. 그런 사람들에게 보이지 않는, 그죠? 그런 따뜻한 손길을 자꾸 베풀었을 때 삼십억이 나중에 삼천억이 될 수도 있습니다. 아시겠죠? 그죠? 그래서 지금 주식시장에서 돈을 버는 사람이 많아요. 예, 많기 때문에 젊은 친구들이 그래서 그것을 지키는 방법을 제가 오늘 말씀을 드렸고, 그죠? 제가 항상 강조하지만은 음, 이 주식이라는 거는 하루아침에 내가 여기서 십 분 강의해가지고 돈을 버는 게 아닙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주식은 살아있는 생물이기 때문에 방송을 통해서, 아시겠죠? 하나하나를 배워가면서 연습 매매를 통해서, 그죠? 이렇게 하시다 보면은 반드시 여러분들 삼십억 벌 수가 있습니다. 항상 좋아요, 구독 신청 눌러주시고요. 사랑합니다. 예, 감사합니다.